선생님, 칠교놀이 잘 아시죠? 칠교놀이는 일곱 개의 조각을 맞추는 전통놀이인데요. 관찰하는 습관을 갖게 해줘서 탐구력과 응용력을 기를 수 있어요. 또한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시도하고 도전하면서 자신감과 성취감을 기를 수 있는 놀잇감입니다. 바로 어떤 모양을 만들까도 칠교놀이를 활용한 놀잇감인데요. 우리 반 친구들이 출석판 대신에 릴레이 형식으로 협동 모양 만들기를 경험할 수 있는 놀잇감입니다. 배경판 한 개, 모양카드 삼십 장, 칠교 자석 네 세트, 칠교 정리판 네 개, 보드마카, 보관상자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배경판은 함석판이 내장되어 있어서 유아가 자유롭게 칠교 자석을 붙이거나 뗄 수 있습니다. 등원에서 칠교 조각에 내 이름을 쓰고 출석판처럼 릴레이로 칠교 조각을 맞춰봅니다. 그러다가 친구들 이름에 관심을 가지며 놀이하는 유아가 있을 거예요. 친구 이름을 읽어보기도 하고 친구 이름을 찾기도 하겠죠. 이때 교사가 어떤 지원을 해주면 좋을까요? 아이들이 친구의 이름을 적을 수 있도록 여유의 보드마카 또는 종이를 주어 자유롭게 이름을 쓸 수 있도록 해보세요. 그리고 배경판에 모든 칠교놀이 조각을 이용해서 이름을 구성해보는 활동으로 확장해도 좋겠죠. 동물, 집, 물건, 자연물, 숫자 등 모양 카드를 보고 여러 가지 모양 만들기로 놀이를 즐기는 아이들도 있을 겁니다. 이때 교사가 무엇을 지원해주면 좋을까요? 유아가 만든 다양한 모양을 사진으로 찍고 출력해서 우리 반 칠고, 칠교 모양책을 만들어 볼 수 있어요. 칠교 조각 각각의 단어를 적어서 이야기 꾸미기 놀이를 해볼 수 있어요. 아빠가 퇴근하시는 길에 꽃을 한가득 사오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 기쁜 나머지 토끼처럼 팔짝팔짝 뛰면서 행복해했지요. 그리고 아빠에게 사랑해요 라고 말을 했어요. 친구와 마주 앉아서 카드를 섞고 뒤집어 놓은 후 순서를 정해요. 그리고 한 명씩 카드를 뒤집어서 나온 모양을 맞춰보면서 게임을 해볼 수도 있어요. 놀잇감 활용은 여기까지. 오늘은 어떤 모양을 만들까 놀잇감으로 주변을 탐구하고 관찰하는 경험을 함께 해보세요.